안녕하세요. 진마켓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오늘은 골프 스윙할 때 단전 사용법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여러 동양의학 서적이 하단전을 배꼽 밑부분을 중심으로 그 중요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단전은 보이지도 만져지지도 않는 기관으로 인식하며 특히 동양에서는 기와 관련하여 주요한 개념으로 다루고 있죠. 단전은 무술 및 다양한 전통적인 신체 기법과 체육 활동에서 중요한 개념 중 하나입니다. 특히 아시아의 무술 및 체육 활동에서 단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음은 몇 가지 그러한 활동과 예시입니다. 태권도는 한국의 전통무예로 단전을 중요하게 다루는 스포츠입니다. 태권도 수련자들은 단전을 통해 몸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힘을 높이며 킥과 펀치와 같은 기술을 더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이를 활용합니다. 요가는 몸과 마음의 조화를 중시하는 신체 활동으로 단전은 숙면과 힘의 전달을 개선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요가 수련자들은 단전을 활용하여 균형을 유지하고 몸의 중심을 찾습니다. 다양한 아시아 무예에서는 단전을 기술의 중심으로 활용하죠. 예를 들어 중국의 타이치는 단전의 에너지를 조절하여 싸움에서 힘과 균형을 유지하는 데 사용합니다. 중국의 전통의학인 중침에서는 단전에 침을 꽂아 에너지의 흐름을 조절하고 질병 치료에 사용합니다. 이러한 무술 및 신체 활동은 단전을 통한 에너지 조절과 몸의 균형을 강조하며 신체와 마음의 조화를 중시하는 중요한 요소로서 단전을 강조하죠. 자, 그럼 골프 스윙에서 단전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 알아보겠습니다. 백스윙을 시작할 때 단전에 힘을 주지 않습니다. 이때는 클럽 헤드를 천천히 뒤로 이동시키면서 몸을 회전시키는 데 주력하세요. 백스윙 중간 지점에 도달하면 단전 아래에 힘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이때 단전 위치에서 몸의 회전을 활용하여 단전에 압력을 가하고 힘을 축적합니다. 백스윙 top 지점에서, 즉 클럽 헤드가 머리 레벨에 도달하는 지점에서 단전에 최대한 힘을 주어야 합니다. 이것은 백스윙의 끝점이며 단전에서 축적된 힘을 다운스윙으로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지점입니다. 단전에 축적된 힘을 활용하여 다운스윙을 시작합니다. 이때 단전에서의 힘을 공격적인 스윙으로 전환하여 공을 멀리 치도록 합니다. 백스윙 동안 단전에 힘을 주는 것은 클럽 헤드를 가속화시키고 공을 멀리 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전에서의 힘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려면 백스윙의 top 지점에서 최대한의 에너지를 축적하고 다운스윙에서 이를 공격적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스윙할 때 단전에 힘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